그치? 일로 들어갔어야 되는 거지. 근데 우리는 <laughs> 일로 들어갔어? 왜 일로 들어갔지? 이렇게 이상한 길로? 여기 평탄한 길을 두고서? 근데 이게 그냥 도보가 그 사람이 인도 같지 차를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안 해서 그래.
그러니까 나중에 니네 세우고도 다시
응. 그러니까 이 길이 아니라 <laughs> 그냥 이 길입니다. 이 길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. 짠!
남한강.
남한강? 아, 목계교 아래 남한강.
남한강.
목계교. 그러니까 맨 처음에 거기 화장실에다가 그거 붙이라니까 맨 처음에 쑥스러워 하잖아. 그런데 나중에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, 당당하게 들어가서 붙이고 오잖아. 짠! 입구입니다. 입구 이제 오른쪽부터 사이트가 쭉 나옵니다. 와, 진짜 넓어. 여기는 정말 강추야, 강추. 그치? 이쪽도 괜찮아, 엄마. 아싸리 이쪽에다가 세우면, 저 끝쪽으로 세우면 사람들하고 부딪힘도 없고 좋기는 해. 화장실이 좀 멀어서 그렇지. 그치? 저기, 저 카라반 된대. 그치? 저쪽은 뭐 사람들하고 부딪힐 일도 없고. 아싸리 그게 나은 것 같아. 조금 걸으면 되지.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사이트입니다. 아, 와, 여기 카라반 진짜 많다. 짠. 근데 또 텐트는 텐트만의 또 낭만이 있다. 루프탑 텐트. 특이해. 쭉 들어와서. 그렇지. 이것도, 여기도 또. 그리고, 여기, 저 앞쪽은, 동서고속도로. 여기 앞이 화장실. 화장실이랑 또 설거지할 수 있는 취사실. 정말 넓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 관광지도도 이렇게 안내도도 되어져 있고요. 화장실. 입구에서 그냥 쭉 들어와서 화장실을 기준으로 화장실 진짜 깨끗합니다. 좀 비가 와서 진흙이 있긴 했지만 5점 만점에 5점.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장작도 팔고요. 장작도 팔고 간단하게 뭐 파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<laughs> 오른쪽으로 다 사이트. 쭉 들어가면 또 사이트. 화장실 왼쪽으로도 되게 좋은 사이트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왼쪽으로 딱 꺾으면 여긴 공용 취사실 설거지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. 여기도 깨끗이 써야겠죠. 그리고 여기는 재활용을 할 수 있도록 딱 되어져 있어요. 이쪽으로도 사이트. 저쪽으로는 또 데크가 되어져 있습니다. 이건 어떤 아빠가 도현이 주한이 아빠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.
음.
우리처럼.
아,
이건 시에서 한 게 아니야.
어,
자기가 이렇게 사비 들여서 한 거야.
음.
짠. 이쪽으로 들어가면 또 개가 있고. 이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데크도 되어져 있고. 몰라.
야, 여기 차놓고 사람이 없어. 응? 왜 사람이 없어?
또 비 오는 날은 또 비 오는 날대로 또 되게 운치 있는 것 같아. 그치?
응.
들어와서 쭉 입구에서 들어와서 화장실. 저기 가서 엄마 물어봐. 음식물 쓰레기 봉투, 아, 음식물이란다. 여기 종량제 쓰레기 봉투 파는지. 팔 것도 같은데. 여기 뭔가 이렇게 파시는 분이 있습니다. <laughs> 계란도 팔고, 뭐, 사발면도 팔고, 물도 팔고. 그래서 또 왼쪽도 사이트. 그리고 여기 오른쪽도 사이트. 그지? 진짜 넓어. 저 끝까지. 여기는 진짜. 저기 아빠랑 오빠는 뭐 순찰 중이야? <laughs> 저쪽에도 있어. 자, 우리 달싱이는 나무 밑에 딱 이렇게 앉아있네. 저 끝쪽도 사이트인가 봐. 저기 끝에.
그래, 저기 다 있다니까.
저 끝까지. 끝까지 안 갈래. 띡, 확대. 오.
호랑이 엄마도 순찰 갑니다. <laughs> 띵. 우리 달싱이.